だが四個戦で学んだ。過剰な覇気に能力は通じねえ。
현재 엘바프의 전황은 악마의 힘을 지닌 이무가 군코의 정신과 육체를 빼앗아 엘바프에 강림하게 되었고, 이어 도미 리버시를 통해 거병 해적단의 도리와 브로기를 진정한 악마로 탄생시켰습니다. 나아가 이무는 이번에야말로 엘바프의 마음을 완전히 꺾기 위해 하랄드 왕의 이름을 언급하며 살아있는 거인족의 영웅 산수염 야르를 제거하기로 했고, 그 시각 명계에 있던 밀짚모자 일당은 마침내 해적왕의 왼팔이자 로저의 적단 스코퍼 가반의 정체도 알게 되었는데요. 더불어 초파와 가반이 떨어질 무렵 루피는 로키의 견문색 패기를 뛰어넘어 만물의 소리를 통해 보다 정확히 떨어지는 대상을 감지했듯이 패왕색 패기보다 더욱 특별할 수 있는 능력이 점차 개화되고 있다는 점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양계에서 방출된 이무의 패왕색 패기를 통해 이제는 밀짚모자 일당이 전장에 참전해야 하는 상황 속, 이번 영상은 새로운 패왕색 패기 기술로 등장할 수 있는 루피와 로키의 해방, 그리고 태양신 니카의 숨겨진 능력도 밝혀질 수 있는 다음 원피스 최신화 내용을 함께 예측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무의 패왕색 패기가 방출된 가운데 가반은 패기를 방출한 존재를 알고 있는 듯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처럼 현재 패기를 방출한 존재는 이무이지만 군코의 육체를 빼앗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반이 느낀 패기의 존재는 일전 양계에서 패기를 두른 초인계 능력으로 자신을 공격한 군코로 생각할 수 있다는 점이죠. 하지만 만약 가반이 느낀 패왕색의 존재가 군코가 아닌 이무의 진정한 패기라면 과거 로저 해적단이 이무의 패기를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사건이 존재할 수 있어 숨겨진 로저의 이야기는 물론 로저 해적단의 새로운 떡밥이 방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패왕색 패기가 방출되자 하이로딘은 식은 땀을 흘린 채 지금 당장 양계로 올라가려 했고, 이어 루피 또한 사태의 심각성을 감지했는데요. 결국 하랄드 왕과 로키가 격돌한 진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패왕색 패기를 감지한 로키 또한 이 패기는 어처구니가 없다며 자신의 힘이 필요하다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최근 기사단 군코와 피거랜드 샴록을 통해 상당한 데미지를 받은 로키였지만 회복의 시간을 갖고 있었고, 이어 왼쪽 다리는 아직 해로석에 묶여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힘이 필요할 거라 말했던 건데요. 이처럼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엘바프이기에 모두의 미움을 받고 있던 로키의 해방은 또 다른 갈등의 상황으로 번질 수 있어 하이로딘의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어렸을 적부터 풀리지 않은 갈등과 앙금이 남아있는 상태지만 전설의 해적 가반 또한 상처를 입게 되며 회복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로키를 해방시킬 가능성이 더욱 높아 보이는데요. 더불어 로키는 어릴 적부터 눈에 붕대를 감고 있었기 때문에 견문색 패기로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더욱 특화시켰고, 나아가 하늘에서 번개를 떨어뜨리게 만드는 강철의 번개 라그니르의 사용, 마지막으로 엘바프 왕가에 전해져 내려온 전설의 열매를 먹었기에 로키의 강함은 사왕 최고 간부를 뛰어넘어 사왕과 해군대장급에 견줄 수 있는 전력으로 등장할 수 있는 건데요. 더불어 로키가 자칭 태양신이라 언급한 만큼 진짜 니카의 열매를 먹게 되며 태양신으로 각성한 루피와의 차이점도 공개될 수 있어 로키가 먹은 열매의 진정한 능력과 그동안의 떡밥도 해방을 통해 밝혀질 수 있다는 점이죠. 결과적으로 로키가 해방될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은 상황 속 다시 현재로 돌아와 초파가 가반을 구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불사의 능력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이 가반뿐이었기에 초파는 자신을 목숨을 걸면서까지 가반을 구하려 했던 건데요. 이처럼 일전 에그헤드 사왕으로 성장한 루피는 무장색은 물론 패왕색 패기까지 두를 수 있는 극소수의 강자였지만 정작 불사의 능력을 지닌 오르성들에게 상당한 타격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불사의 능력에 대응할 수 있는 파훼법은 분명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우연이 아닌 필연적으로 로저의 적단의 스코퍼 가반과 루피가 마주한 가운데 일전 가만히 패기를 두른 공격으로 소머즈를 쓰러뜨렸던 것처럼 가반이 알고 있는, 그리고 삼십팔 년 전 로저의 적단이 정부의 기사단과 격돌할 수 있던 갓벨리 사건도 있기 때문에 분명 가반은 초재생 능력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게 양계로 올라가는 시점, 초파가 소머즈에게 대응할 수 있던 공략법을 물어보게 된다면 가반은 그 파훼법을 패기를 지닌 밀짚모자 일당에게 전수할 수 있어 이제는 루피가 불사의 능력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이 되어야만 이무가 만든 악마의 군단을 진격을 저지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진정한 파훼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과거 로저는 신의 죽음을 뜻하는 패왕색 충격파 기술 카무사리를 사용했었기 때문에 패왕색 패기의 또 다른 공격법이 존재할 수 있거나 와노쿠니에서 각성했던 내부에서 파괴하는 무장색 패기 등 루피에게 새로운 패왕색 패기의 기술은 물론 다시 한번 내부에서 파괴할 수 있는 무장색 패기의 특징을 설명하며 불사의 능력자에게 대응할 수 있는 전투법을 알려줄 수 있는 건데요. 그렇게 루피는 로저처럼 패왕색 충격파 기술로 돌아올 수 있는 파훼법과 아니면 패왕색 패기의 기술이 아닌 적의 내부에 도달해 안쪽에서 파괴하는 패기의 경지를 뛰어넘어 이번에는 무장색 패기의 새로운 경지로도 돌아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추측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악마의 군단에 대응할 수 있는 전투법은 분명 필요한 가운데 이무가 도미 리버시를 통해 거병의 적단을 악마로 만든 만큼 반대로 다시 현재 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카운터 능력도 필요해 보이는데요. 나아가 만물의 소리를 통해 초파의 목소리를 감지한 루피였기에 어쩌면 악마로 변모한 도리와 브로기의 내면 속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다면 만물의 소리의 활용법도 앞으로의 전투에서 더욱 중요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이무의 능력을 깨뜨릴 수 있는 카운터 능력은 팔백 년 전 이무의 숙적이자 선대 니카의 능력자 조이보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시절 이무가 도미 리버시를 통해 악마의 군단을 만들었다면 반대로 조이보이는 니카의 능력으로 시전자의 능력을 깨뜨리며 다시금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카운터 능력이 존재했어야만 서로가 대등한 전투를 펼칠 수 있는 건데요. 그렇게 로저와 루피의 특별한 능력은 만물의 소리가 있었지만 이제는 루피가 니카의 능력을 각성한 현시대의 조이보이기 때문에 분명 악마의 계약을 파괴시킬 수 있는 니카의 또 다른 숨겨진 능력 발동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나아가 과잉 패기는 상대방의 능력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사례가 점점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엘바프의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방안은 니카 루피의 능력이거나 패기가 될 수 있는 상황 속 과연 루피는 가반을 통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어 로저와 같은 충격파 기술로 돌아오게 될지, 그리고 니카의 숨겨진 능력을 통해 악마의 계약을 파괴시키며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만들 수 있는 니카만의 특별한 능력도 존재할지는 이번 원피스 최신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